볶아서 드시면 볶을 때도 직사, 직사각형으로 잘라. 고민되시면 섞어놓은 거 잡수. 진짜 오리지널 드시려면 이거 잡수. 확실히 일곱 가지 맛이 나오는데 자, 입에서 한번 섞어놓은 거야. 여보 아예 봐 빨리 해도 혼자 다 먹지 말고 반칙이. 아, 이거 안 주니까 저런 거 뭘 할 건데? 어떤 거? 걔가 얘예요, 얘. 오리지널. 네, 이거? 자, 비교해봐. 얘는 얘도 열 장. 한 장에 만 원에 가서 전자레인지나 네, 저 그거는 볶아서 드시면 볶을 때도 직사, 직사각형으로 자르지 말고 이렇게 한번 해가지고 감자도 채치고 그러고 볶아놓으면 양념이 잘 배. 볶을 때 그냥 양념 안 밴다고 하지 말고 거기다가 물엿이나 꿀 있으면 양으로 드시지 말고 질로 잡고. 엄마, 남들이 맛있대. 일로 와봐. 자, 입에도 하나만 넣고 가. 자, 언니 일로 와. 이거 하나만 먹고 가. 살아가는 거야. 빨리. 빨리 먹어봐. 일로 와, 하나. 어서 오세요. 간식에 밥 반찬 너무 좋아요.
소나기의 힘을 일정하게 주어 반죽을 밀어내면 순식간에 형태잡힌 예쁜 어묵 모양이 완성됩니다.
닦아놓으니까 그래요, 그런 거요. 가루도 안 섞인 제품이에요. 설명이 필요 없어. 한번 맛이 어떤가. 이거보다 더 맛있는 거 먹고 싶다. 그럼 요거 한 개 잡수요. 여기다가 양념을 일곱 가지 맛을 내는 거예요.
익은 어묵은 손님들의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소나기의 힘을 일정하게 주어 순식간에 두껍고 예쁜 어묵 모양이
빨리 시켜.
이거 식었다는 게 이거 시켜야지.
아, 엄청 됐어.
한 세트 남겨놨다가 그냥 하고
고추랑
포장하실 거죠?
아니요, 가져 뭐, 가면서 먹을 거예요.
뭐, 뭐 도와줘요, 이거?